국토부 실거래가 자료를 바탕으로 아파트 가격을 전해드리는 부동산 스캐너입니다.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 다섯 곳의 가격 하락률을 전해드립니다. 자료조사 기준은 세대수 삼백 세대 이상, 국민평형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아파트, 역까지 거리 약 일 킬로미터 이내, 일 층 제외, 직거래 제외, 준공 천구백구십 년도 이후 이천이십오 년 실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아파트 하락률 탑 파이브 실거래 가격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오 위 구로온수현대힐스테이트. 온수역 오 번 출구에 위치한 이천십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십일 분, 총 열여덟 개 동 십이 층 규모 아파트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억 칠천이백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이억 삼천팔백만 원 하락, 하락률 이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삼억 이천삼백만 원 상승하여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꾸준한 실거래가 진행되는 아파트 단지이며 현재 매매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이천만 원 사이, 전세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사 위 개봉동 현대 아이파크. 개봉역 일 번 출구에 위치한 이천육 년식 육백팔십사 세대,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십이 분, 총 열한 개 동 이십칠 층 규모 아파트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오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이억 팔천칠백오십만 원 하락, 하락률 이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삼억 칠천사백오십만 원 상승하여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꾸준한 실거래가 진행되는 아파트 단지이며 현재 매매 매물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에서 구억 칠천만 원 사이, 전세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 사이입니다. 하락률 삼 위 개봉삼환 아파트. 개봉역 일 번 출구에 위치한 천구백구십오 년식 칠백팔십삼 세대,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사영 제곱미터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칠 분, 총 여섯 개 동 이십오 층 규모 아파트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억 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일억 팔천만 원 하락, 하락률 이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이억 오천만 원 상승하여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꾸준한 실거래가 진행되는 아파트 단지이며 현재 매매 매물 가격은 오억 천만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 사이, 전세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 사이입니다. 하락률 이 위 구일우성아파트. 구일역 일 번 출구에 위치한 천구백구십팔 년식 팔백이십구 세대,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사사 제곱미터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십팔 분, 총 열 개 동 이십오 층 규모 아파트이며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억 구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억 칠천삼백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이억 칠백만 원 하락, 하락률 삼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일억 육천사백만 원 상승하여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꾸준한 실거래가 진행되는 아파트 단지이며 현재 매매 매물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 사이, 전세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 사이입니다. 하락률 일 위 동부골든 아파트. 오류동역 삼 번 출구에 위치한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이백삼십육 세대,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구사 제곱미터입니다. 걸어서 역까지 십삼 분, 총 열 개 동 이십 층 규모 아파트이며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억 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일억 팔천구백만 원 하락, 하락률 삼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 상승하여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 적은 아파트 단지이며 현재 매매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 사이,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다른 역세권 아파트들의 하락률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부동산 스캐너의 다음 영상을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